안녕하세요. 버스알지닷컴입니다. 장마가 다시 왔나 봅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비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생계형 전세버스 포럼 내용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현행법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의 면허 기준은 광역시의 경우 20대 이상, 기초단체 시 군의 경우 10대 이상이고 명의 이용 등 지입금지 조항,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12조 위반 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문제 제기에 보면 버스알지닷컴이 지난 영상들로 부르짖던 내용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전세버스의 수송률이 47.3%로 상당한 수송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입제의 정의 및 현황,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항이지만 서류상 전세버스 업체의 소유이지만 실제는 운전기사가 차주인 불법 차량으로 차주가 별도의 운영사업자와 계약을 맺어 개인이 불법 운송사업 행위를 하는 행태로 여객자동차법 제12조 명의 이용금지 위반이죠. 지입제 운영 현황에 대해서는 정부 공식 통계가 미흡합니다. 그리고 사실 불법이라고 하면서 지입제, 지입제라고 하는 것도 이상한 일이지요. 정부의 어떤 도라이가 만들었는지 협동조합이란 것도 있죠. 사실 이것도 설립 요건이 회사 설립 조건하고 같으니 웃긴 거죠. 그러니 자금이 여유가 있는 회사들은 무슨 계열회사 만들듯이 자기들이 협동조합을 만들고 그쪽으로 지입차를 몰아넣기도 하죠. 그냥 똑같은 겁니다. 뭐가 다른지 참으로 멍청한 짓을 한 거죠. 이 부분은 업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죠. 저도 그동안 거쳐온 회사들마다 부도가 나서 직영기사일 때는 월급도 못 받고 지입으로 있을 때는 차량을 뺏기고 사주한테 차값도 못 받고 다른 곳에서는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완전 거지가 돼버렸죠. 지금은 이불 경기에 그래도 회사가 버텨줘서 고맙고요. 이 사항은 지난 영상에도 언급했었죠. 사실을 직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비전이 없는 운전직이죠. 승무원에게서 매달 근거 없이 뺏어가는 지입료로 배불려서 승무원에게 큰 소리치고 사고 시에도 힘으로 눌러 질책하기만 하고 어차피 보험료가 올라도 승무원이 내는데도 나쁜 놈이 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전세버스 협동조합 부실 요인과 사례로 울산시를 들었네요. 앞에서 언급했습니다.
전세버스 부실관리 개선 방안으로 외국의 사례를 보면 모두 개인 면허를 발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차 강조하지만 당연한 거죠. 안 그렇습니까? 결국엔 개인 면허 발급만이 답입니다. 전세버스 개인 사업권 부여로 선순환 체계 구축, 장점과 단점으로 구분해 놓았지만 사실상 장점만이 있고 단점은 없는 것이지요. 개인 전세권 부여 시 조합과 공제조합 설립과 역할 부여, 이 부분도 지난 영상에서 누차 언급한 바 있습니다. 개인 면허 발급 후에는 보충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주로 지자체와 연관이 있는데요. 전세버스 주차장 확보입니다. 이 문제는 항상 존재하고 있었죠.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철없는 지자체 공무원은 밤샘 주차 위반을 발부하는 거죠. 항의를 하면 회사의 차고지에 주차하라고 합니다. 때려주고 싶죠. 이런 문제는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디지털 운행기록 장치는 모두 설치되어 있죠. 이 장치로 과속 등 위반 사항을 관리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개인면허 제도만이 정답입니다. 승객들의 안전과 완벽한 차량 정비로 행복한 여행에 최적화되는 제도이죠. 그동안 이런 생계형 전세버스 연구 포럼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 문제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이지만 몇몇 사람이 모여 토론회를 하고 여론화하지 않는 바람에 그냥 묻혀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여론화에서 보완도 하고 수정도 해서 실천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동안 버스알트닷컴이 주장하고 영상을 만들었던 내용과 소름 돋게 너무 같아서 놀랍기도 했습니다. 하루빨리 개인 면허 발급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투쟁합시다.
Check.